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뿌지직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오지입니다. 자, 이번엔 딜러 캐릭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버퍼 캐릭터 보셨으면 딜러 캐릭은 좀 다를까 하시는데 좀 다릅니다. 왜냐? 버퍼는 탱킹 플러스 힐 능력이 있어서 잘 안 죽지만 딜러 캐릭터는 다릅니다. 컨트롤 조금 꼬이면 즉사예요. 그래서 아까 세라핀 편 보신 분, 버퍼 편 보신 분 계시겠지만 패턴 꼼꼼히 이행을 하셨다면 딜러도 별다를 건 없습니다. 물약 잘 챙겨주시고요. 이 투신의 함성 포션 요것도 잘 챙겨주시면 아마 조금 더 빠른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자, 딜러 캐릭도 똑같습니다. 버퍼 캐릭보다 볼품 없어요. 자, 순례자, 최악의. 자, 다 기본 마부입니다. 이벤트 캐릭터. 기억 세트 신발, 기억 세트 바지, 미지 어깨, 미지 상의, 개판이죠. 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개판입니다. 자, 요거 칭호 같은 경우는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카지노 몇 판만 도시면, 며칠만 도시면 금방 따는 칭호고, 아바타, 상급 아바타. 예, 오라도 지금 되게 쌉니다. 크리처도 기본 크리처죠. 굉장히 단순합니다. 탈리스만 다 장착되어 있고요. 스위칭 칭호 없고요. 상의랑 기본 스위칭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버퍼보다 더 열악할 수도 있어요. 딜러라. 근데 클리어 가능합니다. 쩔 절대 받지 마세요. 자, 갑니다.
조화롭던 안개신의 기억 속에
여러분들 쩔 문화를 근절하기 위해 제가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자, 이렇게 플래티. 이 뭐냐면 야구랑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뭐 무력화 게이지 감소, 뭐 신수 능력 복사 등등 있는데, 엔간하면 그 주에 보스한테 증댐이 가는 이걸 먹는 게 좋아요. 보스 클리어가 늦으면 결국 클리어 타임이 더 늦어져요. 그래서 엔간하면 보스 증댐이 있는 요 추천 신수를 그대로 받는 게 좋습니다. 자, 선택할게요.
안개신의 기억 속을 벗어나는 건 없을 거예요.
자, 아까 증책열보 설명드렸죠? 책 증가 데미지 챙길 수 있고요. 요 친구, 지금 마찬가지로 증가 데미지입니다. 코인방은 안 가는 이유. 제가 코인을 쓸 일이 없어요. 초보자분들 말씀드렸지만 이 코인이 6개가 증가합니다. 혹시나 좀 불안하다 싶으면 가시면 되는데 가서 죽을 확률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서 그렇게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열쇠방은 아까 말씀드렸죠. 보스 들어가기 전에 문 따는 방. 지금 이렇게 찢어져 있잖아요. 증댐 2개 아무거나 먼저 챙기시면 돼요. 가까운 쪽으로 가서 먼 쪽을 이렇게 공략을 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시던지 그렇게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저 증가 데미지 좀 방 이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책방부터 같이 가까워서.
자, 이거 패턴 쉽다고 했죠? 딜러는 대신 잘 피해줘야 돼요.
금방 끝날.
자, 아까 패턴 설명드릴 다음에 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는 한계에 추가적인 것 같아요.
자, 초빨파 색깔 보이셨죠?
피격에 유의하세요.
순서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 잘 못하면 패턴부터 파야 돼요. 짤들 넣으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좀 어렵다 싶으면 이렇게 넣고 도망가는 게 베스트인데 안 되시면 먼저 들어와 계세요. 자, 이렇게 갖고
혹시 게임 좋아해?
자, 이거 나왔죠? 왼쪽은 말씀드렸듯이 파티에 들어갔을 때 순번, 오른쪽 나오면 설명드렸는데 오늘 오른쪽이 안 나왔어요.
또 마음 이 공간엔 꼭 따라야만 할 거야.
오른쪽은 나중에 나오면 또 설명 한번 드릴게요.
방심했군요. 호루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
자, 1인 파티 했을 땐 빵 아니면 1이죠. 빵 아니면 1이니까 잘 보시고 빵일 땐 안 들어가시면 돼요. 1일 때는 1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파티일 때는 파티 인원수 맞춰서 순번별로 들어가면 욕 안 먹습니다.
성공이에요.
여러분 파야 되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에요.
그로기 타임 때 각성기 넣어주시면 좀 더 수월합니다. 쿨 타임 어차피 계속 돌아요. 그러니까 증가 한번 넣어줄게요.
네 생각은 신경 쓰지 않아.
자, 검은 선 피하고 빨간 바닥 피하면서 잘 확인하세요. 이런 식으로.
내 품은
중간에 그 짤딜 넣을 수 있으면 좋아요. 컨트롤 좋으신 분들. 초빨파 또 나왔죠? 자, 짤딜 넣어주면서 도망가고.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세 번째 필멸까지 왔죠? 자, 피 다 빼갑니다. 환상경기 어떻게 알았죠? 뒤돌아보세요.
이 위압감 엄청나군. 이런 강대한 기운을 품고 있었다니 주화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 1네임드 깔끔하게 클리어. 요건 말씀드렸죠? 무적. 여러분들 초보자분들 혹시나 죽을 것 같으면 잠깐 무적을 만들어주는 버프예요. 필요 없어요. 저는 혹시나 만약 위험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고 가서 다음 방에서 쓰시면 됩니다. 자, 제 베스트가 저 책까지 챙기고 열쇠방을 가면 좋겠지만 초보자분들은 책방을 갔다가 열쇠방을 갔다가 보스방을 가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증대만 하나 챙겼죠. 그냥 열쇠방 바로 갈게요. 숙련이 되신 분들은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지속된다는 질식의 위험을 조심해.
자, 이거 아까 뭐라고 했죠? 바닥 피하면서 산소 호흡기 챙겨줘야죠. 동그란 거. 자, 바닥 피하면서 이거 조심하시라고 했죠? 피하시고 자, 산소 챙겨주세요. 자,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자, 쭉 피해주세요. 별거 없습니다.
자, 폭주하는 님, 이거 처음 보는 패턴일 거예요. 세라핌 때는 없었는데 여기 그냥 여기 서 계세요. 그럼 다 피해집니다. 피해지고 산소 챙기고, 이거 아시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동할 때 창 들고 따라갑니다.
못하는 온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이런 조심하세요, 모험가님.
자, 창 하나 남았잖아요. 똑같이 이동할 때 꽂고 따라가요.
주변 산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
자, 이동할 때 창 가지고 따라갑니다. 꽂아주면 그로기. 굉장히 쉽죠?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아우, 쿨타임이 약간 빡빡한데. 유다이드.
불안한 기운이 가득 차고 있어요.
자, 산소 챙겨줄게요. 산소 모자라요. 지시장벽 쉽습니다. 빠졌다가 요거 안개길 따라서 회오리 피하고. 자, 안개길 보이시죠? 여기 있으면 피 달아요. 가운데로 안전지대로 옮기시면 돼요. 자, 산소 챙기면서 바닥길 피하시고, 자, 위로 떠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피해주세요. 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쉽습니다. 산소 챙기면서 창 꼽아주고,
대응하지 못하는 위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꼽아주고, 산소 챙기면서 창 들고 뽑아주고. 중간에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저처럼 짤들을 넣으시면 됩니다. 원능 따라갑시다. 자, 이런 그로기 굉장히 쉽죠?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파티도 인원수만 늘어나고 달라질 건 없어요. 가끔 파티 가서 무서워하시는 분 계신데, 파티도 달라지는 건 인원수만 변경되는 거예요. 인원수만 변경되는 거니까 초보자분들 쫄지 마시고 좀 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플리트가 웬일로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걸 보다니 아주 용감한 모습에 대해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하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방송할 때 제가 항상 솔풀을 먼저 해보고 파티풀을 들어가라. 욕 안 먹는다. 자, 다이앤 쉽죠? 아까 버퍼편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 친구 굉장히 쉽습니다.
아주 오래전 세계입니다.
근데 아파요. 잘 피하세요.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빨간 바닥 피하고, 자, 서 있으세요. 빨간 거 보이시죠? 서 있으면 피가 안 당해요. 이런 식으로. 자, 빨간 바닥 다 피해주고요. 피 다는 거 보이시죠? 맞으면, 다다미트 맞으면 즉사예요. 여기 쉽죠? 날아서 머리 밟아줍니다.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밟아주세요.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이러면 그로기 뜨죠? 자, 딜 박아요. 자, 딜 열심히 박습니다. 극기 타임이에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 스피드로 딜을 박아줍니다. 그리고 아까 먹은 버프들 써주면 돼요. 전방에서. 탭키 말하는 거, 탭키. 자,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짤딜 넣다가, 자, backstep이든 점프든 피하세요. 이 친구는 backstep이 뒤로 후진하는 거라 이런 캐릭터가 쓰면 맞습니다. 맞으니까. 이런 캐릭터가 쓰면 안 되고, 갔다가 가운데에 들어오시고, 자, 밖으로 나오시고, 안으로 들어가시고, 다시 피해 주시고, 자, 패턴 회피하는데 집중하세요. 자, 이거 굉장히 쉽죠? 빨간 바닥 피하면서 곰돌이 박치기. 자, 빨간 바닥 맞으면 진짜 아파요. 아프니까 피 다는 거 보이시죠? 피 쫙쫙 빠집니다. 자, 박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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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주고. 무력화. 자, 2차 각성. 소환포 먹어주고. 자, 클리어.
좋습니다.
금방 깼죠? 아, 이제 보스방은 한 세네 번 아까 본 것처럼 딱명성이기 때문에 딜량이 약간 모자라실 거예요.
조화의 기운 무자비한 힘이군요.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세네 번 정도 패턴 빼야 파괴가 가능합니다. 자, 일단 물약 좀 먹고.
사납고 타들어가는 열기.
딜러 캐릭터 할 때 이 친구 잘 피해줘야 돼. 되게 아파요.
조심하세요.
굉장히 아픕니다. 딜러 캐릭터 하실 때 꼭 잘 피해주세요. 자, 빨간 바닥 피하고. 자, 장막 바람 방향 보고 피하고, 빨간 바닥에 때 따오고. 자, 장막 바람 부는 방향 이쪽이죠. 피했다가 들어가 나오고. 자결의 표일 때 뜨죠. 검은색 그림자 뒤에 숨으세요. 딜 안 들어옵니다. 그랬다가 다시 들어가셔요. 자, 빨간 바닥 잘 피하시고. 자, 이거 말씀드렸죠? 파티 가시면 가장 먼 타겟이 이 바닥, 빨간 바닥이 잡혀요.
무섭게 밀어내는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나갔다가 먹고 평타, 먹고 평타.
하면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불길 피하면서 이런 식으로 평타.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똑같은 바닥 보시면 깨진다고 했죠? 예, 아무것도 안 나와요. 자, 타겟팅 나올 때까지 또 기다립니다. 이렇게 하면 많은 쪽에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돼요. 갔다가 들어가서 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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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기. 자, 그로기 때 탭 누르시고 각성기랑 다 때려박아요. 자, 제일 센 스킬부터 다 때려박습니다. 진각이 아직 안 돌아와서 진각 돌아온 대로 좀 다음 그로기 때 사용하겠습니다.
자, 피하시고. 자, 장막 바람 방향 보시고, 나오시라고 했죠? 나오시고. 자, 빨간 바닥 피하세요. 피하시고 기다렸다가 짤딜. 자, 바닥 잘 보시고, 바닥 순서 잘 보시면 돼요. 불꽃 나오는 방향 잘 보시고, 나오고 나 들어 빠지고, 나오는 순서대로 나왔다 들어갔다 빠지면 돼요. 빨간 거 피하고, 이거는 밖으로 빠지세요. 빠지시면 피격 안 나갑니다. 자, 빨간 바닥 피하고 때리고. 이제 좀 아시겠죠, 여러분들? 버퍼폰 보신 분들은 쉬울 거예요. 가장 멀리 있는 타겟팅, 파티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그래서 한번 점프 뛴 데는 절대 가지 않는다 하고 때리고, 자, 이런 식으로 멀리 또 하시고, 빠졌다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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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기. 자, 이때 여러분 진각성을 박습니다. 다 죽여버리겠다. 없어져라. 자, 이제 반피 정도 남았어요. 예, 한 두세 번 더 빼면 됩니다. 힘을 낼게요. 자, 그로기. 자, 피해주세요. 아이 아파라. 자, 이거 피해주셨죠? 자, 갔다가 나왔다가 순서별로 피해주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장막 알려드렸죠? 바람 방향 어디에요? 자, 바람 방향 이 방향입니다. 갔다가 빠지고 이트에서 9초 남기고 깼습니다. 자, 초회지옥 이제 쉽죠, 여러분들? 껌입니다. 껌 여러분들한테.
구조물이 녹아내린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껌이에요, 껌. 잠깐 빠졌다가
침착하세요.
때리고 점프해서 먹고 때리고, 그리고 저 불 피해서 도망가고. 자, 많은 쪽으로 이동했어. 자, 먹고 패고 먹고 패고 먹고 패고 먹고 패고 그로기.
각성. 자, 이제 한 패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짤딜 느타가 끝날 수도 있고, 패턴 한번 더 봐야 될 수 있어요. 아까랑 말씀드린 대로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많은 열기를 발현했어요.
어파 흔들어 주세요.
깨어나세요.
파티 프리 때 아까 그 버퍼편에서 말씀드렸죠. 파티 프리 때는 여러분들 꼭 파티원 주변에 가서 풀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즉사예요. 자, 파티 풀도 같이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패턴은 동일해요. 제가 추가로 그렇게 설명드린 부분 빼면. 자, 빨간 바닥 잘 피해주세요. 잘 피해주시고. 자, 다 깨갑니다. 조금만 힘을 내겠습니다. 다 깼어요. 자, 패턴 한번 더 보실게요. 자, 여러분들은 이미 초월지옥의 마스터를 하였습니다.
구조물이 녹아내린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멀리 타겟팅, 파티 기준 멀리 있는 파티원 타겟팅 잡히고, 자, 먹고 패고, 먹고 패고, 먹고 패고, 먹고 패고.
침착하세요.
아, 늦었다. 한 번 간 데는 절대 가지 않는다. 패고, 패고. 자, 두, 패고. 하나 남았죠? 한 번 갈 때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빠졌다가, 들어갔다가, 패고, 들어오기. 이러면 또 깔끔하게 클리어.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미 숙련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잔혹한 일을.
예, 숙련자가 되었고요. 쩔 받지 마세요. <laughs> 딱명성 15분 걸리긴 하는데 컨트롤 여러분들 넣으시면서 또 보상도 파티 보상이랑 동일하니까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이 컨텐츠조차도 쩔을 받으면 여러분들은 던파가 굉장히 빨리 루즈해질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패턴 잘 이렇게 영상 잘 보시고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으면 생방송 라이브 방송 많이 진행하니까요. 와서 물어보시고 꼼꼼히 챙겨보시면 아마 비싼 2, 300만 원 들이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자꾸 돌려보세요. 말을 제가 계속했던 이유가 이해되기 쉬우라고 말을 계속 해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딜러 캐릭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